자, 오늘은 그 제가 남양주 진접 쪽에 살다 보니까 이 포천 쪽으로 많이 낚시를 가게 되는데요. 이 포천 쪽에 낚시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포천 쪽의 낚시터를 많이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도 포천 쪽에 있는 유료 낚시터 위주로 한번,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출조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라고 이렇게 짬나는 시간을 냈습니다. 초원 낚시터서부터 먼저 가서 제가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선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봅니다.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짜자잔. 아, 이렇게 생겼네요. 아, 예쁩니다. 산속에 그렇게 아늑히 자리 잡고 있네요. 초원 낚시터라는 데가. 어, 분위기는 조용하고요. 좋아 보입니다. 아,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괜찮죠? 예쁘죠? 낚시터는. 자, 여기는 포천에 있는 초원 낚시터입니다. 이렇게 무너미로 물이, 물이 이쪽으로 쫙 흘러서 밑으로 흘러 내려가네요. 내려갑니다. 자, 안에 한번 가봐서, 가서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오, 어우, 산속이 아주 근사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물이, 물이 이쪽에서 포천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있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주로 많이 잡으시는 것 같아요. 잘 돼 있네요. 어우, 상당히 손님들이 그래도 많이 와 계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여기는 초원 낚시터입니다. 포천에 있는 초원 낚시터. 아, 외부인들 붕어 가지고 가시는 거는 조금, 어, 자제를 하시고 출입을 금하신다고 합니다. 일부러 고기 잡으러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상업적으로 그러신 분들은, 아, 출조를 막고 계시네요. 어쨌든 자, 이쪽에서도 반대편 또 한쪽에서도 이렇게 물이, 샘물이 들어옵니다. 이쪽으로 물이 들어와서 자동으로 낚시터를 채우는 구조네요. 자, 요렇게 이제 가깝게 진방을 하실 수 있는 데도 있고요. 저쪽에 이제 주차장, 낚시터 주차장이 뺑 둘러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상당히 취사를 엄격하게 금하고 있다고 해요. 자, 일 인당 요거는 오만 원이라 그러네요. 자, 그럼 또 다음에 한번 더 돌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보여드리면 이렇게 방금 청소하셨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티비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네 명, 다섯 명 선풍기도 있고요. 이쪽에 이제 사선으로 쫙 돼 있기 때문에 어쨌든 낚시하는 데 있어서 크게 지장이 없고요. 조금 이쪽은 이제 바람이 불거나 뭐 출렁거리거나 이럴 때는 참 좋겠어요. 여기는 출렁거리질 않으니까. 잉어 같아요. 아, 잉어도 이렇게 잘 올라오네요. 어쨌든 붕어인가요? <laughs> 잉어인가요?
붕어를
아, 붕어예요? 어, 난 잉어인 줄 알았어요. 어, 아, 향붕어네요.
향붕어, 향붕어.
아, 그래도 이렇게 손맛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초원 낚시터에서 한번 전경을 보여드리는데요. 다음 낚시터는 직두리! 직두리 낚시터로 한번 고! 자, 직두리 낚시터에 도착했는데요. 우선 뭐, 어, 이쪽에 포천 쪽에 왔다 보니까, 아, 무네미 낚시터로 가다, 가, 가다가 보니까 직두리 낚시터가 있어서 직두리 낚시터에 한번 들려봤습니다. 직두리 낚시터는 어떻게 생겼나 이런 거고요. 어, 한번 보고 대충 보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쫙 가교로 하나로 쫙 돼 있네요. 네. 그래서 그냥 손맛 보시기에는 손맛터 위주의 낚시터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선이 돼 있고 여기 불을 켜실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낚싯대 하나 <laughs> 끌고 갔습니다. 저기 낚싯대 하나 깜빡하는 사이에 끌고 갔어요. 어쨌든 네. 깜빡하면 이렇게 뺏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호실도 특별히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포천 개울 흐르고 있고요. 조용한 산속에서 조용히 낚시를 즐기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 밑으로, 창문이 밑으로 되어 있는데 창문 위에 안에 에어컨을 켜놓고 이렇게 시원하게 여름에 밑에, 밑에 부분으로 낚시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직두리 낚시터였었고요. 자, 그러면 문어미 낚시터에 가서 또 우선 디테일한, 아, 낚시터 영상 한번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자, 문어미 낚시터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문어미 낚시터라고 팻말이 있습니다. 자, 평지형 붕어 전용 낚시터네요. 삼천오백 평의 낚시터고요. 문어미 낚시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붕어 전용, 전용, 어, 낚시터네요.
목적지가 있습니다.
삼천오백 평
이를
네, 낚시터고요. 깔끔합니다. 자, 문어미 낚시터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문어미 낚시터입니다. 문어미 낚시터에 도착했고요. 우선 아, 이쪽이 관리실인 것 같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특 삼 호라고 쓰여있네요. 특 삼 호. 어, 고기가 팍팍 튀네요. 자, 이렇게 사각형 형태로 붕어 전용 낚시터입니다. 여기는 붕어 전용 낚시터.
삼천오백 평 정도 되고요. 붕어 전용 낚시터로서 포천에요 입지해 있습니다. 자, 식사 같은 경우에는 우선 여기 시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애완용 뭐 이런 것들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수심은 삼 미터급 정도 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주 아담하니 아주 예쁩니다. 어쨌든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코스모스가 이렇게 한들한들 펴서 너무 예쁘네요. 어, 실학방이라고 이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어, 네 분이서, 어, 충분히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낚시터입니다. 구조는 거의 비슷해요. 구조는 비슷하고요. 아, 여기 방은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작네. 여기는 두 분, 두 분, 저쪽에 또 방 이렇게 해서 주무실 수 있고요. 방, 그리고 테레비도 있고요. 그죠? 테레비도 이렇게 있네요. 티비 있고, 이불 있고, 에어컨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낚시터마다 어떠한 뭐 <coughs> 장단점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쪽은 이제 그냥 잠깐 주무시고, 네, 이제 <coughs> 에어컨 뭐 이런 건 없고요. 그리고 전기를 쓰실 수 있는 이런 거 있고요. 에어컨 이런 게 없네요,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매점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저쪽, 예.
아니, 노란, 녹색깔. 네, 녹색깔이 일 인 자대고, 네, 그리고 저쪽이 노지.
아, 일 인 좌대고, 저쪽 노지 방, 예, 예, 노지.
이렇게 돌아가시면 노지.
거기는 얼마예요? 그러면 삼만 원.
삼만 원. 원래 사만 원인데 삼만 원 해드리고 있어요.
아, 아, 삼만 원이고. 요쪽은 어떻게 돼요? 요런 데는.
가격은 십이만 원.
그런 데는 <laughs>
이 인만 가로는 십이만 원.
아, 이 인만 가면 십이만 원이고, 아, 요렇게 문을 닫고 열고 할 수 있고요. 그죠?
열면 네 분 쓰시고.
그렇죠. 깔끔하고, 그래도 조용하고, 어, 괜찮, 붕어 전용터니까 또 붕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우선 가격도 알아봤고요. 이런 노지 같은 경우에는 뭐 삼만 원이라고 하시네요. 가격. 자, 우선 그러면 이번에는 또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새마을 낚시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새마을 낚시터 같은 경우는 아주 산속에 있는 낚시터인 것 같아요. 여기도 저는 이제 처음 와보는데 어쨌든 아담합니다. 여기는 새마을 낚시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 좀 크네요. 뭐, 어, 사만 평보다는, 아, 삼천 평, 삼천 평, 사천 평보다는 조금 큰 낚시터네요. 이렇게 돼 있네요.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깜깜해서. 일 인실 오만 원, 토요일, 공휴일 사만 원, 월요일, 금요일, 일요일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인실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인데 평일에서부터 토요일, 공휴일만, 토요일, 공휴일만 십만 원. 그러니까 일 인당 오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이렇게 반가로로 중간으로 쫙 가교가 딱 중간으로 그냥 딱 뚫렸습니다. 가교가. 오, 소리 뭐.
단독으로 가, 단독으로 가. 아, 참.
여섯 마리 그냥
형님 사진, 찬스에 사진빨도 받고, 야. 죽인다, 죽여. 응? 응? 사진 나오냐, 벌써. 예? 낚시 방송에 나오게?
아, 붕어 큰 거 잡으셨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야, 손맛도 좋으시고, 그죠?
그죠.
저 붕어가 생각보다 크네요. 아, 힘도 좋고.
오, 이거.
어.
계속 도망가라 쫓아나가 도망가야 돼.
아, 좋네요.
<laughs>
손맛 제대로 보신 좋죠.
예, 예.
아, 야, 붕어 크네요, 그래도. 야, 그래도 향붕어. 아, 저 축하드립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오셔서 아주 편한 낚시, 또 손맛 이렇게 제대로 즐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긴 새마을 낚시터입니다. 네. 여기 식당, 이렇게 식당이 깔끔하게 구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커피 준비되어 있고요.
아, 조금 더, 네,
자, 오늘 네 군데 낚시터 한번 돌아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스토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특히 좋아요 꼭 눌러주셔요. 자, 감사합니다. 스토리인이었습니다.